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 오후 흐름 들어서 조금은 눌리는 모습이 있죠. 장 초반에 눌렸다가 반등을 했고, 그리고 나서 다시 물량을 소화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오늘 저점 패턴을 만드는 종목들은 오늘의 저점을 좀 신뢰를 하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일단은 와야 될 자리들 와 있고, 다만 이제 오후 들어서 조금씩 밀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게 지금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죠. 특히나 지금 구간이 계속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자리에서 내가 어떤 기회를 가지고 매수를 노리는 게 아니라 자꾸 손절을 생각한다라고 그러면, 제가 늘 이야기 드리는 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은 박스권이라 하더라도 하단에서 손절하고 상단에서 추격한다라고 이야기 드리죠. 그 이야기 들으면 콧방귀를 끼시는데, 예, 지금 딱 그 자리인 겁니다. 그렇다 보니 지금 좋다 나쁘다의 개념이 아니라 내가 노리는 흐름들이 있다라 그러면 부담 없이 해봐도 괜찮다. 다만 저점 패턴인지 아닌지는 반드시 구분해야 됩니다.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 어, 같이 참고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셀바스 에이아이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셀바스 에이아이입니다. 본 종목은 일단 예, 급등을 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올라오는데 세력이 없이 올라왔다? 그럴 수 없는 겁니다. 예, 대체로 단기에 다섯 배 이상 올라왔다는 것은 그러니까 없던 세력도 붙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세력들이 올라왔다. 특히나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갭을 메우고 나서 이 자리를 계속 못 넘고 있죠. 그렇다라는 것은 본 종목이 어떻게 매도 맞는 것이고, 말 그대로 들어왔던 세력들도 털고 나갔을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단기 또다시 쌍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내려온다 하더라도 이 백이십이 평은 별로 받아주고 싶지 않다. 다시 한번 최소한 요런 만 오천 원짜리 요런 자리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본 종목이 좋은 종목이다 아니다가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때 굳이 어렵게 따라 붙어가지고 매매를 할 만한 종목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 본 종목도 단기 급등해가지고 일곱 배, 여덟 배의 시세를 냈죠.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백이십이 평이 중요했는데 깨버렸기 때문에 뭐다? 제가 늘 이야기 드리죠. 단언컨대 이야기 드리잖아요. 세력들이 빠져나간 거다. 그리고서 반등이 왔지만 뭘 못 넘어요? 백이십 평을 못 넘어요. 그러면 본 종목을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혀 없는 겁니다. 본 종목은 선수분들의 영역인 거지 일반 분들이 막 들어가가지고 매매를 들어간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찬성하지 않고, 지금 자리에서 혹여나 이렇게 추세 전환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걸 만든다 하더라도 그거는 예, 우리의 몫이 아니다. 선수분들의 몫이다. 이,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솔트룩스입니다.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마디를, 마디가 지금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에 있거든요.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에 있는데 여기를 딛고서 쌍봉을 만들고 깨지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은 받아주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일목 관통봉 만드는데 매수를 들어가겠습니까? 일목 관통봉에는 매수를 들어가지 않는다. 지금 백이십 평도 받아줄 이유가 없고, 어, 정 받아주고 싶다를 그러면 이 출발점이 이만 원 자리에 왔을 때 뭐 그때 정도, 그때 외에는 접근하지 않는다. 이 자리 만약에 오게 되면 이렇게 리바운드 해가지고 백이십 평까지 리바운드를 한번 노려볼 수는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글로벌 텍스프리입니다. 본 종목도 올라갔다가 어제 봉이 별로 좋지 않죠. 어제 전체적으로 시장도 밀리긴 했지만 이렇게 깨지는 봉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굳이 열심히 신규 자리를 찾을 이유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 갖고 계신 분들도 뭐 이 구간에서는 내주는 게 맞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물리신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물리신 분들이 그렇게 크게 물리지 않았거든요. 그러니 어, 저는 내주고서 그냥 천천히 보겠다. 글쎄요, 지금 뭐 백이십 평 빨리 오게 되면 그 자리를 정도 노려볼까, 그 중간 자리에서는 노릴 만한 자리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오늘 그 제가 생각했던 패턴하고는 조금 다른 패턴이긴 한데 일단 저점을 좀 형성하는 종목들이 있어 가지고 어, 그런 부분들 종가상의 흐름을 보면서 잡아봐도 괜찮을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아마 글쎄요, 한 번에 가진 않을 것 같아요. 한 번 정도 흔들고 간다라든가 아니면 다시 한번 꼬리를 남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내가 못 잡았다 하더라도 추격하지 마시고 딱 종목 찍어 놓고서 전략만 잘 세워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섯 시에 쇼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